오나 십칠 기 마라벨 세라핌 세트입니다. 이번에는 세라핌, 천사 컨셉의 마라벨이 출시되었는데요. 세라핌은 일품천사, 천사계에서도 가장 높은 치천사를 뜻하는데요. 그래서 신성하고 위엄있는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 노력하신 듯합니다. 신성한 골드빛 색상으로 커다란 날개 망토와 긴 총무기가 굉장히 인상적인데요. 무기 이름이 Divine Grace라서 신의 은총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총으로 나왔나? 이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파츠는 여캐가 낀 모자 그리고 여캐가 낀 신발입니다. 둘 다 남녀 공용이고요. 그리고 남녀 한 벌 없이 이쁜 것 같습니다. 남캐 모자도 남녀 공용이긴 한데 저는 빛의 집행자의 고리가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인지 뭔가 이 모자 자체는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이펙트입니다. 테스업에서 직접 녹화한 영상이고요. 이번 무기 이펙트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깔끔하게 노란색으로 나와줬고, 공격 이펙트 역시 왼쪽에 달과 별이 정말 정교하게 그려져 있습니다. 신경 쓴 게 보이고요. 점프 이펙트입니다. 다소 부담스럽습니다. 너무 화려하고 중간에 있는 날개랑 별이 너무 지나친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엎드렸을 때도 이펙트가 다릅니다. 달에 천사 날개가 그려져 있습니다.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? 그리고 줄에도 매달려 봤는데 또 다른 달의 모양과 한쪽 날개가 보입니다. 달에는 예쁜 별이 또 줄로 달려져 있어요. 무기랑 망토가 살짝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 다른 걸로 한번 바꿔봤습니다. 검이나 책 같은 무기로 바꿔줘도 괜찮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이펙트 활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프리즘입니다. 노란색 계열 선택 후 염색 시 예상되는 프리즘 색상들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빨간색 색상이 이쁜 것 같습니다. 라이딩 보상은 대천사답게 엄청 화려하고 압도적입니다. 정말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아요. 다음은 헤어입니다. 먼저 여캐부터 보도록 할게요. 이번 십칠 기부터는 달라진 시스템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풀 세트 보상은 보통 얼장을 주는데 이번에는 성형, 세라핌 얼굴을 줍니다. 또 두 번째는 밤에 안젤라 가발 모자가 아니라 헤어 자체를 줍니다. 그래서 염색도 가능합니다. 자, 이번 헤어 볼까요? 둘 다 마음에 드는데요. 포니테일과 옆머리 딴 여성스러운 안개 버전입니다. 좀 더 자세히 보죠. 안젤라 헤어 기본 색상입니다. 이번에는 기본 색상도 엄청 알록달록하게 나왔는데요. 추천하는 미겸은 검갈류입니다. 안개 안젤라 헤어도 마찬가지인데요. 미겸 역시 검갈류를 추천드리고 모자가 그나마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
이번에는 남캐 헤어입니다. 개인적으로 최근에 나온 남캐 마라벨 헤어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. 특히 안젤로 헤어가 너무 깔끔하게 나와줘서 저는 이거 강추드립니다. 안개 안젤로는 살짝 지저분해 보이는 게 있거든요. 하지만 나름 귀여운 것 같습니다. 안젤로 헤어 기본 색상과 추천 미겸입니다. 음, 파갈주파 검노를 추천드리고요. 안개 안젤로 헤어입니다. 역시나 안젤로 헤어와 똑같이 파갈주파 검노 추천드립니다. 아, 그리고 밤 헤어도 추천 미겸을 세 가지씩 뽑아봤습니다. 요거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그럼 온바!